19장 18절까지 말씀으로 꿈이 있는 삶을 살자, 꿈이 있는 삶을 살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따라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아멘. 2024년 부지런히 살다 보니 어느덧 12월 1일이 되었습니다. 저도 오늘 새벽에 일어나 목양실에 가서 달력에 있던 그 11월 달 달력 한 장을 딱 찢었습니다. 이제 한 달 남았구나, 이걸 느낄 수 있었죠. 이제 달력의 겉장을 포함하여 13장의 달력 가운데 단 한 장만 남았습니다. 세월은 유수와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흘러가는 시간이 흐르는 물과 같다는 말이죠. 여러분, 물이요, 속도가 늦은 것 같지만은 어김없이 흘러갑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언제 12월 오나 했는데 몇 밤 자고 났더니 12월이 되었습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돌이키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하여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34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습관적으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의식주의 문제는 일평생 우리가 마음을 쓰는 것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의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염려의 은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내일을 위하여 뭐 하지 말라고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누가 하셨다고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 그럼 아멘 해야 돼요? 아멘 해야 돼요? 당연히 아멘 해야죠. 왜냐하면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령님의 감동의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시면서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 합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는 것이죠. 그날 그날 어떤 염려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염려할 필요도 없고, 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다 지나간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염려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알려줘요. 여러분, 염려하지 않아도 염려가 알아서 오죠?
예, 알고 있어요. 저에게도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염려, 나에게 쉼없이 다가오는 염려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염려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맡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한 번 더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여기서 이 다자 발음을 할 때 염려가 많은 사람은 1분을 하셔도 돼요. 다 하다가 이제 죽는 거야. <laughs> 숨 못 쉬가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너희 염려를 누구한테 맡기라고요? 네, 다 주님께, 이 다자 빼놓으면 안 돼요. 다 주님께 맡기라고 할 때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모든 염려를 능히 맡아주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능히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해결하지 못할 인생의 문제는 없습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해결하지 못할 인생의 문제는 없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그렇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2024년을 마무리하는 12월을 맞이하여 우리 마음속에 어떤 결단이 필요할까요? 잠언 28장 18절은 우리에게 삶에서 아주 중요한 것에 관하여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우리 삶에 정말 중요한 것. 말씀 같이 읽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묵시는 히브리어로 하존인데요. 이사야 1장 1절, 나훔 1장 1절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앞으로 일어날 일에 관하여 선지, 미리 앞서서 알기 때문에 그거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한다? 계시라고 한단 말이에요. 계시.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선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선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담임 목사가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근데요, 믿고 선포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어요. 믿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잠언 29장 18절 상반절에서 묵시가 없으면은 선지자들을 통한 계시가 중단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시, 즉 묵시에 대한 백성의 존중심과 관심이 없는 상황을 암시합니다. 왜냐하면 하반절에서 율법을 지키는 자에 대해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진 상황에서 그것을 지키거나 지키지 않는 두 부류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방자히 행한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이파라인데 문자적인 뜻은 벌거숭이가 되다, 멸망하다, 사라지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모든 소유물을 빼앗기고 결박당한 채 포로로 잡혀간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하고 무관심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이 물의 심판을 내가 할 것이다. 누구에게 이 사실을 알려줬어요? 노아에게 알려줬다고요. 그러니까 노아는 뭐란 얘기예요? 선지자라는 얘기예요, 사실은. 왜? 하나님이 앞으로 행할 일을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노아가 어떻게 하죠? 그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하나님이 물의 심판을 하신답니다. 제가 그래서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주 안으로 나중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선지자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이죠. 근데 그걸 받아들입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무시하고 무관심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이 강경이란 지역이 8,000명도 안 되는 지역이지만은 이 강경에 사는 적지 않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계시를 무시하는 거예요. 무관심한 거예요. 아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도 무슨 천국이 있고 무슨 지옥이 있어? 그냥 교회 다니는 이유는 그냥 마음이 평안하고 그냥 복이나 받을까 해서 다니는 거지 뭘 죽으면 끝나지? 이런 성도들이 있어요. 성도도 아니죠, 사실은. 가짜지, 가짜. 호세아 4장 6절에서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묵시 계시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계시에 대한 존중심과 관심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이유는 뭐가 없기 때문에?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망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29장 18절을 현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이들은 얼마나 복되랴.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꿈이 있는 백성이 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회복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제가 목회를 하며 깨닫는 게 뭐냐면 인본주의 목회하면 끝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인본주의적인 신앙생활하면은 은혜도 없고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시죠? 그러면 뭐 세상이 두 쪽이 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느냐? 하나님의 역사가 자꾸 나타나야 돼요. 성도들이 간증하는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속해 모여가지고 궁시렁거리는 게 아니라, 어우 권사님, 나 지난주에 말이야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 받았어. 에이구, 아멘 하는 거 보니까 응답이 힘들겠어. 장로님, 나 지난주에 하나님께 이런 응답 받았다. 나 예수 여기 아팠잖아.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어. 세상에 돈다발이 굴러 들어왔다. <laughs> 에이 참, 굴러 들어오긴 굴렀네, 굴렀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속회 모임이라는 것이 어떤 장소가 돼야 돼? 선교도 마찬가지예요. 간증하는 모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간증하는 모임이. 그랬다 카더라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요엘 2장 28절과 29절에서 선지자 요엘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이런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봅시다. 그런데 내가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 딸은 예언할 것이고 너희의 노인은 꿈을 꿀 것이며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그때 내가 내 영을 종들에게 부어주되 남자와 여자에게 모두 부어주겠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할 수밖에 없음을 명심해야 돼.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분명한 꿈을 꾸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 되면 다 죽어요. 걱정하지 마라. 살아있는 동안 꿈을 꾸는 거예요. 하나님, 제 인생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좀 아멘 좀 세게 좀 해봐. 내 인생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축복받길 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꿈을 꾸시라면 꿈을, 환상을 보셔야 돼요. 환상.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분명한 꿈, 주시는 꿈을 꾸는 삶을 살아야 돼. 이 꿈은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주어지는 거예요. 꿈의 사람인 요셉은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아내가 미혹할 때 넘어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꿈을 꿀 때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마귀의 미혹이 있다고요. 당장 주는 거, 그 코딱지만한 거, 그 욕심 부리다가 하나님이 크게 주고자 하는 걸 놓치면 안 된다고요. 아멘이십니까? 창세기 37장 5절과 9절에서 요셉이 연속해서 꿈을 꿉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어요. 그러므로 창세기 39장 9절에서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에게 자신의 중심을 분명하게 전해요. 꿈이 있는 사람은 미혹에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말씀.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여러분, 요셉이 왜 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았어요? 요셉은 알았어요. 보디발의 아내의 미혹에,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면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될 것을 알았다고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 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 종인 주제에 감히 안방마님의 수청을 거절해. 응? 어떻게 될 걸 알았어요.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 요셉에게 뭐가 있었기 때문에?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믿습니까? 나는 꿈꾸는 우리 성도들 되길 바래요. 믿음으로 그 꿈을 선포하시길 바래요. 내 삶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길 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그 9시 뉴스, 8시 뉴스, 이상한 뉴스만 보지 말라. 우리나라의 왕은 하나님이시라고. 가짜 왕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가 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꿈이 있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래요. 여기서는 담임 목사도 마찬가지고 말씀을 항상 존귀 여기고 그 말씀 앞에서는 아멘 아멘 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요셉은 꿈의 사람으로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보디발의 아내와 동침하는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읽어볼까요? 꿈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대가가 필요합니다. 꿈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뭐가 필요하다? 대가가 필요하다. 오늘 여러분이 그 꿈을 위해서 이 새벽에 나오신 거예요. 복이 있을지어다.
새로운 12월 한 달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꿔야 돼요. 저도 꿈을 꿀 것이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꿈을 꿉시다. 이 나이에 꿈을 꾸리 내 나이가 어때서? 꿈꾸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멘이십니까? 우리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이제 새로운 12월 한 달을 시작하는 우리는 분명하게 선포해야 돼요. 자, 오른손 드시고 주먹 불끈 쥐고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치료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회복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복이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충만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정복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스릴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렐루야. 선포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12월 1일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꿈꾸는 인생, 꿈꾸는 가정, 꿈꾸는 교회, 꿈꾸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안수하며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하여 주셔서 귀신이 쫓겨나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료되게 하시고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새로운 12월 한 달을 맞이하며 꿈꾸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